우린 어딜 많이 돌아다녀서 좋았다니까 우린 미드 미는 거 밖에 없다 They ECO They ECO Let's go win w 다 나이스 원이쁘 원하네 너무 잘보 나이스 파퍼 이거야 청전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Let's go, go sing. 아, 내 오늘 팀은 안 좋을 것 같아. 이거 봐. 나 그러니까 팀은 안 좋아야 되는 타이밍이네. 그러니까 오늘은 연패에 늙히지 않을까. 하버만 있는 게 감기라니. 하버만 있는 건 yes, 하버를 사랑하는 it's 거예요. It's 내가 좀 약간 수염 있는 할배 캐릭터를 좋아하긴 해. 커 컴백부터 시작하는 초월이 씨. I have r m a i n Let's go, let's go. No remake, no remake. Yeah, yeah. Let go, let go. Let's go, let's go. We can win, we can win. Remake, remake, remake. No, no, you can't play any, bro. You can't play. Oh, remake, <laughs> no Oh. No no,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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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s a g s good. i t s g o o d Yeah. s a g good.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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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s a g 는 굿이 아닌데 친구야. 잘이마 사비. Yes, Sage is good. 아, 애들아, 서워지마, 서워지마, 애들아, 애들아. No, no, no. Sage is g o o 서버야. y 서버. 서버야. l 인 t 고 go! 고 o i 고 B, g 인 in B. Go in B, go 스 n b, b, b. B, b. b. Give me spike, give me spike, soba. k e 기 i n 기 e v i n have a smoke, p l e a 매 e How about b a 에 j o r u n Heaven Kaji 주 a r i 다 i or Kitane? Heaven A.M. m <laughs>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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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Sorry, sorry. Let's go, let's go. l e 포 s go. 아 e t s g 포 Let's go. Let's g 립되는 상황이 연출된 부분은 아쉽네요 s 이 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 g e t e Nice. Sheriff! sheriff, sheriff, Sheriff! sheriff, sheriff, sharp, sheriff? Sheriff! sheriff, So Yes, yes okay, no, no. okay, okay. I, I want to op, I want to up. Let's go. Let's go. go. Harvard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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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He name is Joey. No, no, no. Oh shit. 오우.. 미안해 죽을뻔했어 좋았어x2 오케이, 아이언 월드 잊어버 갑자기 상대 소바가 낙사해서 요르군이 채워진 상황 와 다퍽? 다퉈? 오 나이스 올드! 나이스 요르 올 레츠고! 요르군의 하버북 연계해준다 버논 스 나이스! 스파습니다파이크가 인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다행다 픽픽겠겠언더설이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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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소리가> 연막 치면 원웨인데. 그냥 총으로 마무리하는 클로브오 마이 갓. 나이스. 자신감 집이네요. 공격이 잘안 풀려서 천천히 하는 라운드. 백업 B 백업 B 베니스 B 베니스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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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3스비 베니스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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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3스비 베니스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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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니 인원 유리에서 가볍게 승리 나이스 좋은데요? 오케이 뷰러시 타이밍 렛츠고 이번에는 와, 템포 올려서 러시 뛰어볼 생각 소바궁 있기 때문에 궁안 찍힐 만한 메인 곳에서 메인 설치해봅니다 와, 지금 와. 보니까 설치 위치가 좋아서 와, 오히려 위험했네요 요루가 시티 파고 있기 때문에 트레이드 보기 위해서 붙어주겠습니다 남은 군기 준비 완료

면 면. 엄플라이. 아군 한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명 남았습니다. 사이사이사이 사이 안사이 사이, 안사이. 위장 순간이동. They h a 오! 요르형님좋아 하버 오비스의 꽃은 오, 수비입니다. 좋았다. 미드 구조가 바뀌면서 미드를 먹기 정말 쉬워졌습니다. 이상. 어. 메인, 메인, 메인. 음. Yeah, I 이크가설치되었습니다 i 주 이, take it. What? t a l 이 g o o d 뉴스마트 플레이스 이번에는 직접 미드 나갈 생각 딜을 잡기 아, 정말 쉬워졌습니다 와아 투모로우 렛츠고 쉽잖아 이이이렛츠가 AA 연막 요청이기 때문에 빠져나올 수 있게 포포 아, 써주기 대만으로거토보려 했는데 스크 베스트로. 백사이버 백사이트. 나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이아아아아아아이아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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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아아아아아리아아아아아아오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 예, 드드드투 비. 이번에는 선셋. 한국인이냐고 물어보는 레이나 좀 무섭습니다. 사실 b 가자 했는데 야가. 페이드가 a 가서 죽어 버려서 게임이 어려워졌네요. <laughs> 어? 발견. 그래, 그래. 발견. <laughs> 군이한명 남았습니다. No. No. Right right 아! 아. 나 이번에는 아군 A 보내고 미드 컨택 보려 했는데 팀원들이 뒤에 있네요. 컨택 괴물처럼 한번 가보겠습니다. <놀람> <놀람> 어노노노 바이 도바이 도바이 클로브 빔이라서 싸울 필요 없는데 와하이 나이스 나이스 나왔을 가능성 의식해서 베이스 프리에이밍하고 나가주기 제쳐봤다. 30초 남아서 페이드 빨리 에이와야 하는 상황 30초 남아서 페이드

페이드를 그좀 데리고 올걸 그랬습니다 아 아쉬운데 아이볼트 꼬비가미가 이번에는 B러시 뛰어볼 생각 <놀람> 저지 저지 노노노노노노노노 <놀람> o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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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상대 저지에 레이즈, 바이스, 레이나, 클로브까지 찍힌 상황 들어갈 필요 없었는데 아쉽네요 팀원이 해줄 수 있는 판이 아니라 판단해서 돌려주겠습니다 파이크 무리가 솟아 Okay, don't pick together. You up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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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And that every round, no money asked me to buy enough last few seconds. You tell me I need to fight you, bro. What? See that? No kill. Bro, what's wrong with you? 바이츠 같 어, 똥똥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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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이스. 리팀 리팀. 와이스 어워즈. 기강 한번 잡아주고 게임 집중해 줍니다. 상대 바이스군이 있어서 아예 빠져 있거나 아, 앞에서 교전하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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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 좋다 생각해서. 파이팅. 위 고잉 푸시 시티. 내온 공도 있으니 해볼 만합니다. 도미 도미. 시간이 이스 어워즈. 투스니다 스키자. 재장전 중. 나이스 한 거. One f 1 f t y o n i f t 오만 팔 점. 명 남았습니다. 이한명남았 나이스 드라이브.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드라이브. 아아저 아, 포포 쓸 걸. 포포 쓰고 했으면 겼을지 야, 30킬 해야 되는 판이다 이 오케이. 에헤헤이, 치 गाइस, 치 ग ा인푸 밀클리어 B. 츠 고. Like 상대 B yeah. 밀어 놓은 상황. 나 잡아주고 갈 생각. In, b, 플리즈. 야, 츠 고. 스모크 I'm plant main. Main plant. 레이나가 미드 혼자 밀어 나서 피팅하지 말라 고 이용해 줍니다. 메인 레이나. 와인 레이나. 와인 레이나 좀비. 좀비 좀비. 나이스 레이나. 헤이 페이 더 페이. I, I, I oh, nice, <laughs> hey, hey, d o HP. You're alive. And you need to s oh, 꿀팁. 발소리 범위 밖 앞에 스파이크를 놓으면 터질 때안 죽습니다. ナイス OP고. 한 발견. 한 발견. 한 발견. 한 발견. 자신감 있기 때문에 피킹해서 잡아주기. No no no, nice try. 네요 p u 수비 라운드가 많이 밀려서 변수가 필요하다고 생각. 네온 불러서 미드 나가봅니다. 총 짧으니까 웬만하면 먼저하기. 오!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파이스로, 파이스로. 조심해, 배출. i c e y o o 스 h my god. 오! Hey. y e a h 스 좋은데요? w t f d What the fuck? w h a 야야야야. 자할수 있다. 나 너밖에 없다. 나 믿는다. 아. 이번에도 2코라운드 버키로 아. 하나만 데려갈 겁니다. 충분한 레이나 목줄 채워주겠습니다. 덤픽 덤픽 덤픽. 트게더 트게더. 치아를 붙이어 놈들을 한명 남은 걸. 체인버가 마무리. 오. 빠모스빠모스 굉장히 소심한 빠모스상대 매치 포인트 라운드. 이기면 연전전으로 끌고갈수 있는 중요한 라운드입니다. One made, one made. 우리는 미드 미는 것밖에 없다. 데이 이코 데이 이코. Let's go in. Oh, Nice one! Let's go! n nice. <laughs> <laughs> yeah, yeah, yeah. i Let's e t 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 e o Let's e o l e s o l e t go! l s 이 아 까비 아, 아 똥마려 야 도망간다 도, 구독과 좋아요는 누르고 가 한번 여러분들을 파헤쳐보도록 하죠 구독을 안 눌렀네? 야, 야 구독 눌렀냐? 안 눌렀으면 맞는다 아, 농담 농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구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좋아요도 감사합니다 아, 구독 좋아